오늘의 현장은 1985년도 준공된 인천 문학동 청운아파트입니다. 보기에 문제가 있어 물어보니 윗집에서 물이 새서 관리가 안 된 상태였습니다. 오늘은 벽 부직포는 물론 천장 부직도 할 계획입니다. 부직포를 제거하니 물도 새었고 연식도 있어 시멘트가 박리되어 떨어지고 있네요. 가만히 놔두면 계속 시멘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부직포로 미장과 안전을 도모해야 됩니다. 부직포를 하니 깔끔하게 보이네요. 집이 오래되고 관리가 소홀하면 밑작업에 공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만큼 작업비가 상승하게 되겠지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빨리빨리 조치하는 것이 집을 위해서 좋습니다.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빨리 조치해드리겠습니다.